그렇습니다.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니느웨성의 사람과 가축을 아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우리 한민족교회 성도들이 북한을 향한 고정관념과 진영 논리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눈으로 북한을 바라보고 아버지의 품으로 북한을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넓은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을 비롯한 모든 북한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그 모든 불신앙들을 벗어버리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생각과 우리의 어떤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저 북한의 모든 지도자들이 변화되게 니느웨 성처럼 회개하고 살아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 한민족교회 성도들의 마음이 그렇게 바뀌어질 수 있도록 요나 같은 그 강팍한 마음을 버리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복음적 평화통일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만 갈 수 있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중세시대의 십자군 전쟁처럼 경제력, 군사력, 외교력으로 북한을 눌러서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예수께서 그리셨던 그 좁고 협착한 길, 십자가의 길을 통하여 한반도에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통일의 긴 그 날이 꼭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와 한민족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민족교회가 북한을 향한 이분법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지속적으로 선을 베풀라는 주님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하여 북한의 본질적이고 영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군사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한국 교회를 바꾸어 주시고 복음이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두 번째 기도 제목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저는 요나서를 읽을 때마다 요나가 과연 선지자인가? 하나님 앞에 매우 성내고 네가 성내는 게 합당하냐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성이 나서 죽기까지 할지라도 그것이 옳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요나의 모습이 과연 선지자의 모습인가? 그런데 참 바로 우리 자신이 바로 그 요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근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모자란 요나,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순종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지도 못하는 그 요나를 통해서만 니느웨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충분히 다른 사람으로, 충분히 다른 방법으로도 니느웨를 깨울 수 있고 니느웨를 회개시킬 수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분명히 그런 것을 하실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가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결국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어찌됐든 순종하고 그 길을 갔을 때 니느웨가 구원받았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저 북녘 땅에 있는 영혼들, 우리 주민들을 살릴 수 있는 열쇠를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정말로 실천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작년에 쥬빌리안, 모든 주빌리안들이 마른 땅에 굳게 서라라는 사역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넘실거리는 요단강 물을 믿음으로 밟았을 때 그 강이 멈추어졌죠. 그리고 그 마른 땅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갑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것을 다 지나가는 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궤를 맨 제사장들은 그 모든 백성들이 다 지나가기까지 그 마른 땅에 굳게 섰다가 제일 마지막으로 그 요단강을 건너게 되죠. 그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복음적 평화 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이 기도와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성령님으로 채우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한국 교회를 깨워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합시다. 여전히 보수적이고 여전히 옛 생각을 가지고 북한이 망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십자가의 도를 깨닫지 못한 그런 사람들의 말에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움직이고 있고 영향을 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깨어나야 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고, 이 요나가 정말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로 변화되어질 수 있, 져야 하듯이 우리 한국 교회가 그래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 많은 영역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통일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일을 지치지 아니하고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십시오. 올해는 우리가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 인간적인 방법, 세상적인 방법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을 취하여 그 여리고성을 향해 나아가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통일 선교를 위해 사람을 준비하는 일을 많은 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 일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곳에 작은 일에 충성하는 일꾼들을 일으키셔서 우리 한국 교회가 이 민족의 평화적인 복음 통일을 이루어내는 주체 세력으로 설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그렇게 마지막 기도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